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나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을 킨 이유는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가기 한 5분 전인데요. 오늘 파리가 많이 춥다 그래서 목도리도 하고 오늘 패딩도 두꺼운 걸 입고 나가야 할 것 같아요. 벌써 영하로 떨어진 날씨라 이거 나가면 엄청 춥겠는데. 어제는 막 눈까지 엄청 펑펑 내리고, 물론 일한다고 그걸 못 봤지만 다른 사람들 영상 보니까 눈도 엄청 많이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대비를 아주 잘하고 나가야지, 아니면 또 감기에 걸리겠어요. 이제 프랑스는 해가 뜨는 것 같네요. 지금은 한 8시 10분, 15분 정도 된 것 같고요. 저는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밖에 나와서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는데요. 이거 큰일 났네요. 아직 해가 지금 뜨고 있는지 아직 어두운 것 같고요. 좀 따뜻하게 입고 와서 그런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밖에 오늘 하루 종일 있어야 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긴 너무 잘한 것 같네요. 네. 어우, 매연. 뭐야, 왜 이렇게 매연이 심하지? 프랑스 분들도 출근을 엄청 일찍 하시는 분들은 7시부터도 하시고요. 지금 이 시간은 애들이 학교 가는 시간이랑도 겹쳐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주변도 학교가 있어서 애들이 되게 많네요. 저는 지하철을 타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블로그마스를 하고 있다는 걸 지금 깜빡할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영상을 찍는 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사실 밤을 새고 지금 또 나온 거라서 정신이 너무 없어서 또 영상을 자연스럽게 찍었나? 아무튼 저는 지금 밤을 샌 상태고요. 밤을 샜지만 그렇게 잠을 안 잔 것 같은 기분은 아니네요. 지하철이 바로 와서 저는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만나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해야 할 일들을 드디어 모두 끝내고 집으로 다시 가는데요. 제가 이제 2017년을 마무리하면서 딱 이거 해야지라고 생각했었던 게 첫 번째가 바로 건강하기인데요. 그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헬스장을 등록을 했고요. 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그 홈페이지에서 한 달에 45유로를 내고 결제를 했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그렇게 다닐 수 있게 되었고요. 집에서는 한 15분 떨어진 곳인데 여러 헬스장들이 있는데 여기가 사실 시설도 어떨지 모르고 청결 정도도 잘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집이랑 가깝고 가격이 가장 저렴했어요. <laughs> 다른 곳들은 한 달에 100유로만 넘고 이래서 엄두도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등록을 하게 되었고요. 건강하게 2017년에 12월 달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는 아마 집에 가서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헬스장으로 한번 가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가실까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헬스장을 가고 있는데요. 일을 마치고 드디어 좀 정리를 하고 헬스장에 가는데 또 처음 가는 데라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지? 여기 어딘 것 같긴 한데 잘 찾아온 거겠죠? 여기 저희 집에서 여기다. 저희 집에서 걸어서 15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여기 이렇게 네오네스 네오네스 맞지? 와, 신기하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Bonjour. Ah, non, c'est pas la photo. C'est pas la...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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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ça va. <laughs> Bon, en fait, j'ai déjà inscrit sur le... 네, 여러분, 저는 진짜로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집에 왔어요. 아니, 헬스장 그 안쪽 이런 시설 같은 거랑 안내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니, 진짜 아이폰이 추위에 많이 약한가 봐요. 딱, 아, 저 인터넷으로 등록했는데요 라고 말하는 <laughs> 순간, 말을 하는 순간 갑자기 꺼져버린 거예요, 휴대폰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안쪽 영상을 못 찍었고요. 노래도 못 듣고 마음속으로 노래 부르면서 운동했어요. <laughs> 요즘 뭐지? 그래도 신나는 노래 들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레드벨벳의 피카피카부로 혼자서 마음속으로 불렀어요. 혼자서 피카피카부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그래도 운동을 잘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씻고 집에 이렇게 와서 너무 피곤해서 누웠는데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 진짜 밤 꼴딱 새고 아침에도 촬영해서 갔다 오고 와서 아까 낮잠 1시간 반 잔 게 다여서 조금 피곤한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다시 일어나서 해야 할 일도 있고 유튜브도 일단 올려야겠죠? 블로그 봤으니까 이틀날 영상도 올려야 되겠죠? 그러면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laughs> 뭔가 계획한 것들이 많았는데 오늘까지 솔직히 조금 바쁘다 보니까 생각했던 것만큼 잘 오늘은 흘러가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속상은 하네요. 하지만 내일부터는 아마 오늘까지가 제일 바빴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주말도 안 바쁜 건 아니지만 계획을 이제 좀 다시 실행을 해봐야 되겠어요. 머리가 아직 안 말라서 축축하네요. 저는 지금 옆에 사실 귤을 가지고 왔어요. 너무 피곤해서 누워있다가 귤 먹고 싶으면 어떡하지? 하고 갖고 왔는데 계속 보고 있으니까 먹고 싶네. 이렇게 큰 귤이에요. 근데 진짜 귤 크지 않아요, 여러분? 귤이 약간 제 얼굴만 하단 건 좀 오반데 아무튼 진짜 귤이 커요. 와, 진짜 귤 크다.
오, 이거 사실 두 개나 먹으려고 두 개 갖고 왔는데. <laughs> 두 개로, 오, 아니 진짜 귤 크네. 귤을 잠시 이렇게 받치고 귤 까서 이런 것도 블로그마스의 재미겠죠? 여러분들도 누워서 이 영상을 보시고 있지 않을까요? 뭔가 지금 씻고 나서 굉장히 추한 얼굴이지만 그래도 아우 <laughs> 막 눈에 튀어. 너무 가까이 까나봐. 아우. <laughs> 아이, 귤아. 그래, 그래도 너 맛있는 앤가 보다. <laughs> 아, 역시 귤은, 아이고, 또 이불 또 빨아야 되겠네. 그래, 또 너무 피곤해서 지금 아무 생각하기 싫네요. 아, 귤 진짜 맛있다. 여러분, 귤 꼭 사드세요. 한국이 귤 사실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온 귤일까요? 스페인에서 온 귤일라나? 와, 진짜 맛있다. 아, 여러분, 이거 혼자 먹기 또 이것도 아깝네. 아니, 아까운 게 아니라 아쉽네, 혼자 먹기가. 귤은 1kg에 2유로 99 정도 하고 있고요. 제가 딱 이거 3유로 되게 샀었는데 꽤 많이 담았어요. 한 8개? 9개 담았나? 그런데 한 3유로면 4,000원이, 4, 5,000원 하는 건가? 근데 제철 과일 같은 거 한국보다는 프랑스가 좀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철 과일을 아주 잘 챙겨 먹죠. 아, 진짜 맛있다. 뭔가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제철 과일 챙겨 먹고 나면. 기분 탓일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제철 과일을 먹는 게 그냥 저만의 건강을 이겨내는 그런 거였는데 요즘은 제철 과일 잘 챙겨 먹어도 막 안 건강하네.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걸 느꼈는데 아까 운동을 하고 나니까 제가 그때 목 림프선 계속 부어가지고 사실 오늘까지도 되게 조금 고생을 했었거든요. 아침에도 그렇고. 근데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또 이랬다 내일 아침 아플라나? 근데 저 진짜 신기했어요. 아까 운동하는데 운동하고 막 땀 흘리고 헥헥거리고 있는데 림프선이 안 아픈 거예요. 이 운동을 안 해서 아픈 건가 봐요. 우리 모두 운동을 열심히 해요, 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우리 12월 달을 영상을 보면서든 한번 운동을 해보는 거 어떨까요? 우리 같이 운동해요. 저도 운동하는 거 힘든 거 아는데 좀 멀리 보면 운동이, 멀리 본다기보다 그냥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laughs> 저처럼 이렇게 아프시면 안 되니까 요거 보면서 스쿼트 한 5개라도 <laughs> 왜냐면 티끌모아 태산이잖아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도 오늘 막 무리해서는 하지 않았거든요. 첫날이기도 하고 오늘 잠도 많이 안 잤고 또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 근데 꾸준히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하면 조금 더 건강하고 가벼운 몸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최선을 다해봤답니다. 아유, 이 수다쟁이 이거 귤 먹는데 7분이나 이야기했네. 근데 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머리를 그때 쇼컷했다가 지금 쭉 기르고 있어서 애들이 엄청 중구난방이에요. 그죠? 왜 이럴까? 이거 보세요. 이거는 또 엄청 짧고. 이렇게 얼굴도 안 가려져요. 머리를 쭉 한번 길러보는 게 목표고요. 이번엔 조금 길러보려고요. 막 길게는 사실 제가 어차피 안 어울려서 그렇게는 안 기를 거지만 블로그마스를 시작하니까 뭔가 이런 수다수다 타임이 막 생기네요. 오늘 영상들이 생각했던 것만큼은 또 잘 안 흘러갔지만 남은 날들도 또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어서 이 영상을 후딱 편집을 하고 일도 후딱 해서, 근데 지금 9시고 <laughs> 그럼 나 언제 자지? <laughs> 아니에요. 근데 오늘 자는 게 대단한 거죠. 사실 잘 수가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내일도 일들이 있지만 어차피 오후에 시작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내일은 또 촬영이 있어서 가거든요. 그러면 오늘 이어서 후딱후딱 할 일들을 마무리를 짓고 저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아침에 출근하실 때 보신다던가 <laughs> 저녁에 자기 전에 보신다던가 어쨌거나 좋은 하루 보내시는 그런 시발점이자 아니면 또 그 끝을 알리는 그런 영상들이 됐으면 좋겠네요. 춥겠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중간중간에 귤을 먹으며 아, 겨울이긴 했지 이런 감정 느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감도 다 먹어야 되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귤을 또 까먹을 거예요. 이건 외전 영상으로 올려야지. 뭔가 이런 거 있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러고 있는 게 찹쌀떡 먹고 싶어요. <laughs> 응? <laughs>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응? 아, 근데 진짜 찹쌀떡 맛있겠다. 찹쌀떡 먹고 싶네. 그럼 진짜 안녕.